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켐트로닉스, 자, 만 삼천이백이십 원을 찍고 삼만 이천팔백 원 구간까지 한 차례 단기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조정 이후에 지금 현재 이제 횡보하는, 그쵸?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켐트로닉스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크게 봤었을 때 삼각 수렴에 세력들의 매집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삼각 수렴을 통해서 앞으로 주가 전망과 목표가 살펴드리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오늘 방송분에서 편집해서 핵심 포인트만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영상이 그리 길지 않을 거예요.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면서, 어, 주가 전망을 두고 감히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삼각 수렴에 대해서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삼각 수렴을 만들려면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고 눌러주고 다시 올려주고 이런 움직임들을 완성시켜내야만 비로소 이런 삼각 수렴의 움직임들을 나타낸다라고 살펴드리는 부분인데, 물론 여기 구간에서 제대로 확실하게 수급들이나 테마적인 어떤 이슈몰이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자, 이만 원 이탈해서 다시 저점을 테스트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날 수도 있죠. 그런 변수들도 존재하긴 하나 리스크적인 부분보다는 지금은 이제 상방에 오히려 집중할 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를 두고 간략하게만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삼성하고 오래된 거래처예요. 자, 오래된 거래처인데 삼성전자가 유리기판, 차세대 기판 어떤 기술력을 두고 신, 시장 진출과 로드맵을 공식화하면서 집중시킨 바 있었죠. 자, 그러고 나서도 또 이제 상반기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 반도체 또 바닥 구간 다져준다. 업황 기대감이 또 있었어요. 올해 상반기에. 그러면서 일 차적인 어떤 단기 상승 추세가 나와주는 모습이었는데, 그러면서 이 삼각구도를 만들면서 지금 이 매집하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공략해야 된다. 자, 자, 삼성전기 지금 엘지 이노텍 그 반도체 패키지 기판을 두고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지금 AI 네, 생산 가동. 지금 데이터 센터도 지금 내용들 좀 모멘텀이 확장되고 있잖아요. 관련해서 유리기판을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고, 이 경쟁 고도화가 점차적으로 진행되면서 또는 이 유리기판, 이 열 전도율이나 기판 두께나 네, 패키지 기판 사업에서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한, 어, 중요한 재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에스케이씨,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자, 경쟁 본격화라는 내용들로, 자, 꿈의 유리기판, 네, 내용들. 그러면서 글로벌 기업들도 뛰어들고 있어요. 이미 시작은 되었고요. 상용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부분에서 AI 반도체 시장의 어떤 폭발적인 성장세와 증가 추세를 두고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자, 최근에 패널 고객사, 어, 오엘이디, 어, 패널의 어떤 시각, 시각 기술력을 두고 굉장히 집중이 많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저 기술과 시각 기술을 활용한, 그쵸? 기판 두께를 얇게 구현화시키고 티지브이 어떤 공정 내 핵심 분야의 어떤 value chain 관련주로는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하면 초반에 이 삼각 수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삼각 수렴을 두고 과거 움직임에서도 여러분들 삼 차 파동이 강하게 나타나 주었었던 가격 구간이 있었거든요. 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탄력받으면 엄청 강한 돌파 움직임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을 강하게 나타내면서 랠리를 이어갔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 그러한 움직임은 굉장히 중요하고, 자, 앞으로 지금 세력들의 어떤 매집 움직임을 통해서 모멘텀이 더해졌을 때 삼 분기와 사 분기, 이 하반기에 집중할 수 있는 스윙주로 주목할 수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자, 이렇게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이때도 여러분들 과거 움직임에서도요, 저점을 찍고, 그쵸? 이렇게 저점을 찍고 어떤 삼각 수렴 어떤 구도를 완성시키면서 만들어 갔었거든요. 어, 만들어 가고 나서 파동이 다시 또 시작되는 모습이었어요. 자, 이거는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고 조정시켜주고 다시 올려주고 해야 이 삼각 수렴에, 그쵸? 점차적으로 이 폭이 좁아지면서 삼각형의 어떤 구조를 만들어내고 완성시켜 나가는데요. 지금 그렇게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거든요. 이 과거의 움직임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수급적인 움직임들, 시그널들 집중하면서 다시 파동을 시작되기 전에 미리 공략해야 된다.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손절가 이만 원 이탈 시 말씀드리면서 이만 원 이탈하면은 손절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계속해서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만 오천 원 이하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모아가셔야 된다. 결국 모으고 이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매집을 끝냈을 때 파동이 예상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최근 외인들도 움직여주고 있지만 이 신한 창구에서 강력한 순매수 움직임이 연이어서 계속해서 수급적인 움직임이 실시간 확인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괜히 이유 없이 이렇게 매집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지금 구간 집중하셔야 되고 결국 이만 원과 이만 이천 원의 하단 지지력을 네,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지지를 체크해드리는 부분이겠고요. 그쵸? 어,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다져주는 움직임 구간에서 예, 이제 곧 또 세력의 신호가 강한 시그널이 터져줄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지금 주가는 크게 어떤 등락폭이 현재로서는 크진 않습니다만 저의 수급선 안에서는 지금 저점을 나타내면서 다시 매수가 시작되는 가격 구간을 완성시켜 나가고 있다. 자, 이전에도 이 가격 안에서 어, 닿았을 때 강한 수급 움직임이 터져주면서 매집 움직임을 확인했었는데요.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자, 지금 구간에서는 자, 다시 또 저점을 완성시키면서 또 강한 수급 움직임이 터져줄 겁니다. 자, 터져줬을 때, 주었을 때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타점이 완성되었다. 자, 저도 매수합니다 하면서 매수 신호를 드릴 거예요. 자, 이 매수 신호를 활용하셔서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추매 타점으로 어, 이용하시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 탈출도 뭐예요? 수익으로 탈출하셔야죠. 자, 그래서 그런 공략 방법을 두고 가격 구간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 결국에 같은 목표를 두고 수익이죠. 집중해 볼 건데요. 자, 문자 신호는 어떻게 나가냐? 일단 지지, 하단의 지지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여주고 수급들이 어떻게 모아지고 있는지 네, 체크해 드리면서 제가 매수하는 가격, 평단가 보내드리고요. 어, 보내드리고 비중 얼마 담을 거다. 네, 제 매매 내역을 그냥 공개를 해드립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제가 매수하는 이 가격 구간을 활용해서 전략적인 매매로 어, 활용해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지금 차트에서는 강한 수급 움직임 신호를 빼놓고 자, 캔들과 지지와 저항과 어떤 세력들이 움직이는 어떤 수급 패턴을 두고 자, 수식들 값만 이제 나타나는 부분인데요. 자, 신호를 가져와 볼 테니까 이 신호가 터져 주었던 이 가격 구간 안에서 어떻게 주가 패턴을 완성시키고 만들어 나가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 볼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자, 세력의 타점 신호를 어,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켐트로닉스뿐만이 아니라 세력들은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있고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저희는 어떻게 전략적으로 매매했고 공략해냈고 결국 어떤 매도 타점에 어떤 매도 신호에 수익을 확보했는지, 네. 우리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예시를 드려드리면서 설명 드려보겠고요. 설명드린 이후에 자, 우리 여러분들은 그 신호를 앞으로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만 관점을 두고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자, 설명이 끝난 이후에는 목표가와 저항값들 챙겨드리면서 주봉과 일봉, 어, 같이, 어, 흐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목표가 기준 일 차 저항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간략히만 목표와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저는 오월 십구일 날 첫 개설을 했어요. 시그널 언니라고 개인 채널을 개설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현재까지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네, 지나고 있죠. 그래서 일주일간 대략 분석을 해봤어요. 오월달과 유월달, 어, 일주일간 기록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사백 명에서 오백 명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앞으로 십만, 이십만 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상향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채널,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채널을 같이 키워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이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매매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으로 예측하고 미리 매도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제가 매도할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는 상황에 따라서 단기 급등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빠른 매매가 굉장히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미리 신호를 먼저 보내드릴 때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과, 어, 매매를 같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관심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죠? 보유조들을 모두 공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네, 타점과, 어, 그쵸? 일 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늘 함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목표가는요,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을 두고도 늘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세력은 뭐다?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그쵸? 우리 여러분들이 제 대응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예시 한두 종목, 네, 한 번 더 말씀드려볼게요. 자, 지금 종목에도 우리는 끝까지 집중해야 되니까 길지 않도록 잠깐만 집중해 보시죠. 디앤디 파마텍 유월 구일하고 유월 십일 날, 그쵸? 연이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비만약의 절대 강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요. 목표가 체크해드렸고 지지 체크, 이 눌림목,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어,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조회수 유월 구일 날, 자, 오백삼십칠 회 기록하면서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자, 수익률 극대화 노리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이때 이제 저점과 눌림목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면서 어, 집중하셔야 된다. 매수 추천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자, 유월 구일 방송이거든요. 네, 집중해서 들어보실게요. 나타나면서 일봉에서 제가 오늘 자, 눌림목 완성을 두고 칠만 칠천 원과 칠만 이천 원 구간의 단기 저점 완성을 두고 지지 체크해드렸어요. 자, 이 지지 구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눌림목 완성되는 순간 다시 신고가 랠리, 그쵸? 전고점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정확하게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자, 눌림목 완성과 다시 전고점 돌파, 신고가 추세를 두고 어, 랠리 움직임 곧 돌파하기 전에 우리 꼭, 어, 지금 구간 준비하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어, 방송이었고, 구일 날에 이어서 십 일에도 또 한번 방송 진행해드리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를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 지금 관련해서, 어, 호재 내용들 터져주면서 저희는 이런 호재가 뜨기 전에 미리 타점을 집중했고, 그쵸, 공략했고, 어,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을 파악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 지금 현재 이제 상한가, 아, 진입하네요. 네, 상한가 진입하면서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미리 이 눌림목 타점 구간에서 세력 시그널, 신호를 잡아드렸고요. 음, 저희는 지금 현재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정확히는 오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주일 제가 분명히 이 단기 추세, 그쵸? 다시 전고점 돌파, 이 랠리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눌림목 타점 이 구간, 어, 평단 팔만 원 완성시키면서 지금 십이만 육천 원 돌파 움직임, 그쵸? 상한가, 어, 근접하면서 움직임 슈팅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제일 비싼 가격에 매도할 거니까, 그쵸? 문자 신호에, 어, 실시간, 어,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늘 매수가와 지지, 그리고 돌파 구간 목표가 상세히 문자로 말씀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 문자 신호에만 수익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디앤디파마텍 눌림목 공략하면서 오늘 상한가 나와주는 모습이고, 디앤디파마텍 외에도 자 단기와 스윙주 병행하면서 지금 이제 공략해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와 이 매매 집중해 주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살펴보시면요. 이 삼각수렴 안에서도 강한 어떤 수급적인 움직임이 터져주었었던 구간들이 반복적으로 지금 나타나는 모습이고, 자, 결국에 네, 이만 원과 이만 이천 원 이 가격 구간 안에서 강한 수급이 어, 모아졌었거든요. 어, 모아졌었고 이 저점을 이루는 가격 구간에서도 저가 매수 유입들이 강하게 나타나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상승 추세적인 움직임들이 터져 주었었죠. 자, 그리고 눌릴 때도 강한 수급 움직임이 더해지면서 삼만 이천팔백 원 구간까지 찍어주는 모습이었고, 자, 노란 선을 닿자마자 한 차례 저항을 받으면서 자, 조정이 나타났었던 모습인데, 그 안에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원 가격 구간에서 수급들이 강하게 모아졌고 매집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지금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이전에 계속 지지했었던 이 가격 구간, 지금 현재 이제 눌림목을 완성시키면서 다시 반등을 기약하는, 그쵸? 그런 움직임, 신호들, 시그널들이 잡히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수렴을 통해서 결국에 삼만 이천팔백 원, 최근 이 고점 돌파 움직임 속에서, 그쵸? 우리는 일 차적으로 사만 원 움직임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자, 주봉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주봉 움직임입니다. 어, 보통 파동은요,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까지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고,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파, 파동이 나왔을 때 반복 매매가 가능한 타점이기 때문에 눌릴 때마다 집중하면서 세력들이 다시 매수하고 사들이고 강한 수급 주체적인 어떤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수급 체크하면서 반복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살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자, 이때도 사천사백육십 원을 찍고 삼각수렴 어떤 움직임들, 매집하는 움직임들 속에서 이만 원 구간까지 강한, 그쵸?
흐름이 한 차례 나와주었고 다시 상승분 뱉어내서 다시 또 수급 주체적인 어떤 움직임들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이 삼만 사천 원 구간까지 주가를 올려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파동의 움직임들이 나타났던 모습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손절가 개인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만 원을 두고 네, 지켜보시라고 했었잖아요. 자, 이만 원의 가격 구간을 살펴보시면 이전에 이렇게 저항을 나타내면서 조정 이 칠천이백 원 가격 구간까지 보였었던 구간을 지금 현재 지지하고 눌림목을 완성시키면서 다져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변화 움직임 보이시죠? 자, 일 차와 이 차, 삼 차 이렇게 파동 움직임을 나타낸 이후에 크게 봤을 때는 이 박스권 등락이 계속 반복되는 같은 패턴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전에 저항이었던 구간을 지지하면서 그쵸? 다져주는 움직임 속에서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고점, 이 상단을 돌파해줬을 때 이만큼 다져준 만큼 어, 강한 랠리와 파동을 예상시켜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삼만 오천 원과 사만 원 구간의 목표가를 두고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결국 수렴을 마치고 매집을 마치고 결국 강한 이슈와 몰이를 어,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장대 양봉 시세 분출이 다시 한번 터져 주었을 때는 주가 탄력을 위해서는 음, 주가 탄력을 위해서는 이만 육천 원과 네, 이만 팔천 원의 가격 확보 움직임. 네, 이 가격을 제대로 확보했을 때 비로소 신고가 추세, 강한 파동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는 또 타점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타점들을 두고 자, 일 차적인 목표가 자, 사만 원 구간까지 어, 집중해 볼 건데요. 자, 일봉을 잠깐 살펴볼게요. 자, 일봉 움직임에서도 이 노란 선을 닫고 조정이 나타났고요. 자, 과거 움직임을 통해서도 살펴보시면은 이 노란 선 구간에 근접해오니 또 조정이 나타나요. 자, 그러고 또 더 과거 움직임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한 차례 어, 단기적인 추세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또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여러 차례 지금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한 차례 강한 파동을 만들어내고 또 닫고 조정, 닫고 조정. 결국에 파동이 끝나면서 네, 고점을 완성시키는 모습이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 노란 선 기준은 세력들이 뭐예요? 단기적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네, 세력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까지는 열려있다, 상승폭이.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원의 저점, 이 완성을 통해서 다시 우리는 공략 타점으로 집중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겠고요. 이 노란 선을 네, 조정이 아니라 지지했을 때는 더 추가적인 강한 파동이 나타나거든요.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그쵸? 급등 움직임들 마구마구 터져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이 노란 선을 지지했을 땐. 지금은 닫고 계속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들이 반복되어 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만약에 돌파 시도가 나타났을 때 이 노란 선을 지지한다. 그러면 더 강한 파동에 우리는 집중해 볼 거고 세력들이 매도할 때 우리도 매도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이 타점에서 왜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고 왜 이 가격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는요. 지금 삼만 이천팔백 원이 고점처럼 보이는, 어, 모습들이지만 고점이 아니다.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오히려 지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의 신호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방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눌림목 완성될 때 문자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전고점 돌파 시도 움직임들 나타냈을 때 문자 신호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도 추가적으로 네, 매도할 때까지, 제가 매도할 때까지 실시간으로 수급들을 체크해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자, 이번에도 애경케미칼도 반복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반복 체크해 드리기도 했었지만, 음, 늘 조정 구간에 단기 저점과 그쵸, 공략 구간들, 어, 살펴드리고, 그쵸, 만들어 드리면서 물량 터지고 세력들이 나가고 손바뀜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 이런 매매 동향들을 체크해드리면서 매도 타점도 같이 잡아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목표가 같습니다. 목표가 뭐예요? 수익인 거죠. 자, 여러분들 평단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 구간 안에서 평단을 낮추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 자, 수익으로 탈출을 하셔야 되죠. 자, 결국 우리의 수익은, 아, 목표는 같거든요. 그런데 같은데 굳이 따로 외롭게 각자 길 갈 필요 없이 같이 채널을 십만, 이십만 만들어 나가고 그냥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나는 채널을 같이 완성시켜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문자 신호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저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저는 수익을 확보하려면 저 스스로가 스스로가 파고들고 집중해야 되고 세력 신호 움직임들 다 스스로 공부해야 되고 집중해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무료로 이런 신호를 받아보면 너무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이 되어져. 저는 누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관심 종목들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심 종목, 그러니까 투자에 도움되는 내용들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네, 충분히 보여주들 투자에서도 공부가 되실 수 있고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목표가 도달 전에 또 세력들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변수들을 두고도 실시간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저와 같이 매매를 시작하지 않으신다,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도 네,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쉽게 수익을 날 수 있는 구조. 자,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파는 어떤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시세 차익을 확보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바쁜 일상 속에서 따로 어렵게 공부할 필요가 없다. 제가 공부해서 문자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을 이번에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자, 이미 우리 구독자님들은 받고 계시잖아요. 어, 켐트로닉스 이번에 이번 주 자, 타점 완성되면서 시그널 움직임 강하게 떠주는 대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바쁜 일상 속에서 이제 화장실 갈 때마다 문자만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수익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켐트로닉스도 자, 유리기판 관련해서 내용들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value chain, 자, 주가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에요. 비싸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모멘텀을 가지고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원의 하단 지지 체크 움직임들 살펴드렸던 부분인 거고요. 결국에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가격 구간을 확보해 주어야만 주가 탄력, 자, 전고점 돌파, 이 파동 시작되는 움직임을 두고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 두셔서 네, 제 문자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방송으로 다 못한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문자로 실시간으로 움직임들, 네, 변수들, 상황들 파악되는 대로 체크해 드릴 거니까, 네, 이번 주와 다음 주 초, 네, 다음 주 초까지, 네, 문자만 좀 대기해 주시고 잘 모아가고 파동 이번에도 집중해 보자고요.